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목소리가 조금 안 좋죠? <laughs> 살짝 감기 기운이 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어, 그런데 아우, 이렇게 날씨가 시원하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네요. 와, 이거 보실래요? 이거. 아우, 예쁘죠? 어, 요게 여름을 지나면서 반밖에 안 남았거든요. 반밖에 안 남아서 또 하나 어, 같이 이제 합식을 하려고 하나 들여다 놓은 지 꽤 오래됐는데, 명절을 세고 천천히 해야 되겠죠. 어, 내일까지는, 내일까지는, 어, 명절이라서, 어, 가족들이 다, 어, 집에 같이 있죠. 어, 그래서 이따가는 또 바람을 쐬러 어디로 가자고 딸이 <laughs> 그러는데 어디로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너무 힘드네요. 힘들어. 명절 진짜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조금 목소리도 조-, 조금 그렇죠. 코맹맹이 소리도 나고 그렇습니다. 실라이가 와, 요 며칠 사이에 진짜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며칠 사이도 아니에요. 딱 이틀. 왜냐하면 어, 그저께까지 비가 왔죠. 저희는 어, 놀이터에는 그저께까지 비가 왔습니다. 요거 나울인데요. 어, 제 나울, 제 나울이, 어, 자꾸만 잘라내서 파랗다고 그랬잖아요. 아래, 어, 올-, 어, 커서 올라오는, 어, 아이들을 다 잘라가지고 여기도 하나분 또 저쪽에 또 하나분 있습니다. 어, 요거 샤프란, 샤프란 겨울에 다 얼려서 보내고, 또 놀이터가 작은 아이, 어, 키우면 되니까, 어, 작은 아이 하나. 요 아이가 월동이 된다는데 월동이 안 되더라고요. 저 부추, 부추는 월동이 되거든요. 그런데 작년 겨울에 많이 추워서 부추도 많이 보냈습니다. 어, 똑같은 것 같아요. 부추란도 샤프란도 똑같은 것 같은, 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키워보니까. 이게 뭘까요, 이게? 뭐 벌레인가요? 어, 깜짝 놀랐어요. 꽃이, 꽃대가 이렇게 있는데 벌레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나울이 자꾸만 적심을 하고 또 하고 하니까 이렇게 크지를 못하고, 어, 이렇네요. <laughs> 크지를 못하는 것보다 색을, 어, 색을, 음, 못 내요. 그리고 제가 만들어 놓은 적심 모닝듀, 여기 아이들 다 나왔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다닐 데가 없어요. <laughs> 여기도 나오고, 아니 아이들이 확실히 밖에 나오니까 요거 빵빠레 금, 음, 밖에 나오니까 확실히 틀려요, 물듬이. 그래서 놀이터가 올가을에는 진짜, 어, 오늘은 시월 이일이고요. 시월 이일 아침입니다. 놀이터가 조금, 어, 늦게 올라와서 이렇게 영상을 또 담아 봅니다. 시월 이일이고, 와, 이렇게 내놓으니까 물듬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어, 얘는 원종 프리티.
이 아이는 양진 좀 보세요. 양진. 양진이 지금 몇 도가 된지 몰라요. 이렇게. 와, 양진도 저쪽 끝에 있다가 이쪽으로 살짝 제가 옮겼습니다. 물이 좀 많이 들으라고. <laughs> 어, 살구, 살구미 임금 좀 보세요. 핑크빛으로. 와, 요렇게 지지대를 해줘야 하는데, 아, 놀이터가 좀 집안일 하느라고 내일까지는 좀 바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실방도, 어, 라이브도 쉬, 쉬었죠. 라이브도 쉬고, 어, 그랬습니다. 요거는 미나. 와, 그래도, 어, 어제까지 조카들도 왔다 가고 그랬네요. 어, 왔다 갈 사람 이제 다 왔다 가고, 오늘 내일은 좀 쉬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내일까지는 또, 어, 기존에 있는 가족들이 있어서 조금 바쁘겠죠. 아무래도. <laughs> 이렇게, 아, 예쁘죠. 어, 또 구슬얼기 금, 구슬얼기 금이 이렇게, 아, 예뻐요. 예쁜 듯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여기 밖에 있는 아이들이 점점 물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예뻐요. 보실래요? 여기 페리도트, 어우, 예쁘죠? 오, 페리도트가 아주 너무 오래 진짜 너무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요 화재 좀 보세요. 화재. 천원 포트 하나에. 오, 그리고 까뮤가, 까뮤가 이렇게 물이 핑크핑크로 들어오고 있고요. 저쪽에 실루엣, 실루엣도 살짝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와, 작년에 물이 안 들었던 아이들이, 어, 전부 다 물이 들어, 요거 니치아이금도 이렇게 핑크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와. 그리고 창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이렇게 다 꺼냈어요. 이렇게 전부 다 꺼내놨습니다. 제가. 요 창들은 물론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물이 너무너무 예쁘게 들고 있어요, 지금. 요거 좀 보세요. 어, 맑은 빛의 피멍, 환엽. 어, 예쁘죠? 버건디 레드 마리아. 제가 버건디 레드 처음에 몰라서 레드 펄이라고 하, 했던 아이. 레드 다이아몬드. 어, 예쁘죠? 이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는 아이. <laughs> 근데 이 아이가 이제 일월달 가면 삼 년이거든요. 일월 말일 가면. 근데 모르겠어요, 이름을. 이 년, 이 년. 그리고 야생 마리아. 손자가 멋지다고, 어, 들어가야 했, 했, 들어가야 한다고 했던 아이 야생 마리아. 너무 멋지죠. 야, 진짜 멋져요. 그리고 미국 슈퍼클론이 이렇게 환엽으로 예쁩니다. 물까지 들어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환엽 에보니. 제가 오랫동안 갖고 있던 아이, 해오른 다육에서 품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해오른 다육. 그리고 요거 아메트로는 김남주 산정호수 다육에서 들여온 아이. 이렇게 여기도 아가 하나 있고 이쪽에도 아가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아가를 둘 품고 있고요. <gasps> 가시오 예뻐지는 거 좀 보세요. 햇빛 받아서, 와, 이제는 어, 비그림이 없었어요. 며칠 동안, 한 일주일 동안. 제가 이제 아침에, 아침에 이제 날씨를 딱 보고 올라왔는데요. 어, 비그림이 다행히 없었습니다. 아, 이렇게 반점이 생겨서 조금 그렇긴 한데 이번에 엊그저께 제가 약을 쳤는데 또 비가 오고 말았죠. 그러고 나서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아이들이 전부. 그리고 내종 좀 보세요. 내종. 와, 진짜 색깔 예쁩니다. 빛이 나요. 빛이 나. 와, 너무 예쁘죠. 햇빛에 비쳐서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가이아, 작은 가이아. 이것도 이 년이 넘은 아이죠. 이제 이 년이 넘었습니다. 여름에 와서. 이거는 마리아 금. 마리아 금인데 금기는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크는 모습이 금이 맞기는 한 것 같아요. 마리아는 그냥 쭉쭉 크는데 이 아이는 얼마절마. 아우, 앙주. 앙주 너무 예쁘죠. 삼두군생 너무 예뻐졌습니다. 이건 달총이 제가 수형을 만들, 수형을 조금 바로잡기 위해서 저쪽으로 아가들을 이렇게 돌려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가들이 뒤쪽에 있죠. 와, 클리앙 너무 예뻐지고 있습니다. 클리앙. 그리고 푸시케, 푸시케가 이런 모습으로. 야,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갤럭시 로즈. 더 아침이라 목이 가라앉네요. 갤럭시 로즈 예쁘죠. <laughs> 목소리가 안 예뻐서 죄송합니다. 와, 앙코르 콕 찍었습니다. 그리고 오아, 오아이니, 오아이니가 이렇게 예쁘게 빨갛게 물들어주고 있고요. 여기는 그래도 상처를 입고 저희 집 와가지고, 어, 이제는 많이 예뻐졌습니다. 호아이, 호아이 잘 키우다 보면 상처는, 어, 없어지겠죠. 이 아이는 복덩이, 놀이터니 복덩이 멋지죠. 어우, 테슬라 좀 보세요. 테슬라도 물들고 있습니다. 와, 아이들이 지금 요 너블리로즈 좀 보세요. 입장 좀 보세요. 이렇게 지금 너블리로즈가 놀이터가 꽤 많죠. 여러 개 꽤 많은데 이 아이를 어떻게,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한꺼번에 심어줘야 되나, 그냥 놔둬야 되나, 지금 마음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와, 핑크베라, 핑크핑크하게 물 들어오고 있습니다. 핑크페라, 핑크베라, 핑크핑크 물로 들어오고 있고요. 어, 이 아이, 아, 이 아이가 누굴까요? 임브리카타. 임브리카타고요. 요거 기존에 갖고 있던 마디바가 완전 핑크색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슈가베이비도 물이 살짝 들어오고 있고요. 이거는 실루엣, 실루엣 맞나요? 이거는 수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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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련이고, 이제 에케문스톤이 완전히, 완전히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에케문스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체리로즈, 체리로즈 하나 적심한 아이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고요. 어우, 너무너무 예뻐져요. 바깥에 있는 아이들이 지금 진짜 어제도 제가 올라와 가지고 어제도 허, 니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잠깐 잠깐 올라와서, 이 아이는 하나는 이렇게 분홍빛, 하나는 이렇게 <laughs> 새 아이인데 틀리네요. 그리고 요즘 마냥 인물을 마냥마냥 자기가 이쁘다고 뽐내고 있는 실루엣, 허, 너무 예쁘죠. 요거 분지해 가지고 이두근생, 이쪽에는 모르겠어요. 이거 같은 아이인지 다른 아이인지 두 개를 심은 것 같은데 이렇게 분지를 보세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거리대, 거리대 실루엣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 진짜 예뻐요. 실루엣. 장미, 수영도 장미 모양이고 이렇게 예쁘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핑클루비도, 핑클루비도 다져져서 예쁘고, 요거 피어리스도 이렇게 예뻐졌고요. 요거 더스티로즈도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그리고 아가를 콩분해서 이렇게 아가를 품은, 어, 넌년이. 아, 넌년이가 저쪽에 또 하나 있습니다. 와, 너무 나일락, 나일락. 요게, 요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요게. 아이고, 요게 뭐였더라 이름이. 아우, 골든글로우, 골든글로우가 왜 생각이 이렇게 안 날까요? <laughs> 요거는 연지곤지 예쁘죠? 요거는 티피, 티피, 티피. 요거는 해리와슨 입고들. 어우, 질, 진리연금 좀 보세요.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진리연금이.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는 또 하나 더, 하나에 더 보여드리고 영상 마칠게요. 오, 샤포테 어때요? 진짜 가을이 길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을 이제 한 두 달 반 정도 되면 또 안으로 들여가야 되겠죠. 근데 너무너무 예쁩니다. 지금 아주 예뻐지고 있습니다. 불과 이틀, 불과 이틀 사이에, 하, 요거 좀 보세요. 핑크립, 핑크팁스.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그런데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laughs> 바이솔들은 망했습니다. 망했어. 전부 다 뽑아버리고 여기 이렇게 <laughs> 뽑았습니다. 그리고 요, 요 나울은 제가 제 나울에서 이렇게 잘라서 적심해서 심은 아이인데요. 이렇게 오동통하게 있습니다. 음, 그리고 벤바디스는 물이 싹 빠졌어요. 근데 너무 예쁘죠? 장미 모양. 그리고 피사르가 요즘 너무 예뻐지고 있습니다. 와, 제스타. 예쁘죠? 예쁘죠? 놀이터가 또 예쁘죠? 예쁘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적심한 아이들, 어, 저기 다 심어놨는데 모르겠어요. 뿌리가 내릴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요거, 와, 마커스 진짜 예쁩니다. 요거는 뭘까요? 뭉크 뭉크. 놀이터가 사랑하는 뭉크. 예쁘죠? 이렇게 해서 또 예쁘죠? 예쁘죠? 하고 오늘 <laughs> 영상, 음, 오늘은 시월 이일이고요. 아, 내일까지 연휴입니다. 그래서 놀이터가 또 살짝 가족들이 어, 집에 있어서 살짝 바쁠 예정이고요. 여러분 내일까지 모든 분들 어, 많이 많이 이번 연휴 어, 편안한 쉼 되시고 많이 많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어, 놀이터는 음, 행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